엔진 오일 게, 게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요 위에하고 밑에하고 오염도가 다르잖아요. 엔진 오일을 제대로 관리한 차들은 이렇게 똑같이 이 색이 변함이 없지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염이 돼 있어 가지고 이 색이 변질돼 있잖아요. 오염도가 그만큼 올라왔다는 거죠. 그러니까 관리가 제대로 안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중고차 캡, 오일캡을 열었을 때 이렇게 갈색빛을 나고 이 안에 카본이 껴져 있으면 이건 제대로 관리 안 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
머플러에 나오는 가스가 투명한지 그렇지 않고 까만지 그렇지 않으면 흰색인지 그거를 체크하셔야만이 엔진 배기 가스가 투명하게 나왔을 때는 정상적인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흰색 같은 경우에는 엔진에서 부동액이라든지 그 냉각수가 연소돼서 머플러를 통해서 배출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정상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. 검은 연기가 나왔을 때는 이 엔진, 엔진 슬리브에서 오일이 올라와서 연소가 돼서 머플러에로 배출되는 가스이기 때문에 검은 연기가 나오니까 그거는 정상적인 엔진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. 타이어 조향장치가 이상이 있으면 좌나 우로 편마모를 마모되거든요. 그렇지 않고 또 사고가 있었다면 타이어에 굴곡이 생김으로써 좌우를 꼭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. 침수됐던 차량들은 이 트렁크 안에 오염도가 돼 있으니까 한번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까요? 요 멤버가 있는데 멤버가 정상적인 차 같으면 이렇게 녹슨 부위가 이대로 유지가 돼야 되는데 요 멤버가 새 거라든지 그랬을 때는 요거 한번 검토해 보는 게 좋습니다. 중고 자동차를 구입할 시에는 양도 증명서라는 관인 계약서가 있습니다. 꼭 관인 계약서에 꼭 기재하시고, 관인 계약서에 보시면 에이에스 기간이 뭐 일 개월에서 뭐 몇, 몇 킬로까지 꼭 기록이 있으니까 꼭 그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요거는 자동차 관인 계약서입니다.
용지이기 때문에 나중에 중고차 매매 계약할 적에 주행거리라든지 연식이라든지 키로수, 에이에스 기간은 몇 킬로인지 그것까지 꼭 특이사항에 기재하셔야만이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이쪽에는 사고 부위가 기록되는 부분인데 여기에 보시면 체크한 부분에 대해서는 교환한 사항이니까 거기에 대한 거는 세밀하게 참고하시고 그 부위에 기록이 돼 있는지 꼭 꼼꼼히 챙겨보시는 게 좋습니다. 친절과 정성으로 연중무휴 최선을 다하는 애니카랜드 여주점이 되겠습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